당뇨가 없는데 단백뇨가 나온다고 들었고 그런 후 몇 년 후 지나니까 투석하라는데, 오늘은 특히 단백뇨가 나온다는 환자분들이 강의입니다. 50대 건강했던 여성, 당뇨는 없고 갑자기 온몸에서 부종이 나면서 20파운드 정도 몸무게가 2, 3주 만에 증가했다. 이런 경우의 환자들이 꽤 있는데요. 신장 여과율이 33%로 급성 신부전이 생겨서 신장내과를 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몇 주가 지난 후에 신장내과를 방문을 했더니 GFR이 45로 조금 회복했으니까 뭐 특별히 할 건 없고 그냥 지켜보자 라고 말을 하면서 supportive care only, 즉 그 병에 대한 진단과 진료보다는 그냥 콩팥이 좀 좋아졌으니까 그냥 지켜보면서 혈압관리와 신부전이 있으니까 신부전의 그냥 전반적인 혈압관리나 전해질 관리만 하자라고 해서 관리를 하고 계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몇 년이 지난 후에 이제 말기 신부전이니까 투석을 하라 이런 말을 듣고 저를 방문을 했는데요. 안타깝게도 이런 분의 사례들을 꽤 보게 됩니다. 유튜브나 신장내과 전문의가 아닌 일반 내과나 가정주치의 선생님들 중에서 흔히 하는 말이 콩팥은 한번 망가지면 고칠 수가 없기 때문에 별로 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뭐 그냥 supportive care, 뭐 혈압 관리하고 짜게 먹지 않으면 된다, 그렇게 믿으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단백뇨가 나오는데도 거기에 대한 적극적인 그 원인에 대한 원리 진단과 그리고 그 원인에 대한 치료를 하지 않는 경우를 꽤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 분들을 꽤 보다 보니까 좀 안타까워서 오늘은 제가 이분을 보면서 생각난 두 명의 제 환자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실제 사례인데요. 73세 남성 환자분이었는데 신부전 4기 GFR 28로 2019년에 저희 병원에 처음으로 방문을 하셨습니다. 병력은 당뇨는 아니고 당뇨 전 단계로 식단 조절만 하면서 당화혈색소가 6.0강이 올랐던 게 가장 높았던 거고, 저를 방문하기 전에 두 명의 다른 신장내과 방문을 하셨는데 첫 번째 분은 연세도 들었고 하니까 혈압 조절하고 식사 조절하면서 그냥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두 번째 본 신장내과 선생님은 아예 조금 있으면 투석할 것 같으니까 뭐 좀 지켜보다 그냥 투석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laughs> 그래서 그냥 투석을 한다는 말이 좀 어이가 없어서 이분은 GFR 여과율 28 4기에 저를 찾아오신 분이었는데요. 2019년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 환자 차트를 봤는데 몇 가지 좀 어이가 없는 일이 벌어졌던 것이 뭐냐면, 이분의 주치의가 단백뇨와 혈뇨가 있는데 이렇게 급성 신부전까지 있는데 이 주치의는 신장내과를 보내지 않고 비뇨기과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단백뇨 혈뇨가 나오니까 비뇨기과를 보내니까 혈뇨에 대한 콩팥에 암이 있는지 돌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게 없으니까 정상이다 라고 그냥 지켜보라고 말을 하고 끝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콩팥이 나빠지고 있는데 뭐 정상이라는 게 말이 안 되지 않냐. 그래서 환자가 이거 신장내과 보내달라. 그래서 신장내과를 두 분을 보게 된 겁니다. 그렇게 두 분을 <laughs> 봤는데 그 두 분 다 투석이나 준비해야 될 거라고 말을 하시니까 저한테 오신 건데요. 저한테 오시기 전 방문 전에 2019년 2월 달에 크레아틴이 1.66, GFR 41이었는데 6월 달에 GFR이 28까지 떨어지고 점점 떨어지는 추세, 단백뇨 3 positive, 혈뇨 2 positive, 그리고 두 번째는 단백뇨 3 플러스, 혈뇨 3 플러스, 항상 단백뇨와 혈뇨가 계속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는 2019년 9월에 방문을 하셨는데요. 첫 번째 온 날 피검사를 하니까 크레아틴이 2.52, GFR이 24, 단백뇨를 정확하게 정밀 검사를 하니까 하루에 4,553g이 나오는 걸로 확인됐고요. 당화혈색소는 5.9, 거의 정상이고, 그런데 여기서 ANA가 1대 80으로 양성이 나왔습니다. 이 검사는 안타깝게도 다른 두 명의 신장내과 선생님이 검사를 안 하셨던 거라서 여기서 이게 나오고, 그래서 이게 9월 말경에 오셔가지고 10월 달에 오셔서 다시 콩팥이 안 좋아지고 있으니까 다시 재검을 바로 했고, 그랬더니 3.33으로 더 악하게 됐고 GFR이 17, 그리고 ANA가 양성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 검사를 했는데 여기서 p-ANCA가 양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바로 10월에 조직검사를 했고, 조직검사에서 Active Chronic Crescentic Glomerulonephritis라고 하는 신우신염이 발견이 됐고요. 급성 괴사성 신장병 ATN이 발견됐고, 그리고 FSGS도 발견됐고, ANCA Associated Crescentic GN이라고 해서 ANCA의 자가면역 질환으로 인한 혈관염을 동반한 ANCA 신부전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그 전에 봤던 신장내과 선생님이 동시에 한 것을 받게 됐는데 2.3.33 보고 바로 투석해야 되니까 자신의 투석센터에 와서 투석을 시작하라고 전화 연락이 오면서 엄청나게 환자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분하고 싸웠던 경력이 있었던 상황의 환자였습니다. 자, 그래서 그 조직검사에서 ANCA Associated Crescentic GN이 나오면서 자가면역 질환과 연관된 질환이 나와서 이분은 바로 prednisone 60부터 하다가 40mg daily를 하고 Cytoxan까지 받게 됐습니다. 이분은 꽤 안 좋으셨기 때문에 Cytoxan이라는 거의 항암 치료에 가까운 치료를 하시게 됐습니다.
자, 이런 사이톡신 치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독성 물질이기 때문에 이거는 신장 조직 검사를 하지 않으면 이런 약을 줄 수가 없습니다. 독성이 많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crescent까지 보이는 조직검사가 나오신 분들은 그냥 놔두면 바로 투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에 봤던 신장내과 선생님이 크레아틴이 3.3인데 점점 나빠지니까 투석센터에 자신한테 오라고 한 말이 틀린 말은 아니죠. 그렇지만 치료 없이 무조건 투석만 하라는 게 문제였죠. 그래서 이분은 사이톡신과 스테로이드 치료를 하고 나서 경과를 보자면 2019년 2월 달에 1.66이었는데 6월 달에 2.22, 9월 달에 크레아틴이 3.14, GFR이 22까지 떨어지고 저희 병원에 방문을 하시고 치료 시작하기 전에 벌써 GFR이 17, 말기 신부전 가까이 왔고 크레아틴이 3.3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조직검사 후 치료를 한 후에 2.58로 GFR이 24로 상승을 했고, 사이톡센 같은 굉장히 독한 약과 고용량 스테로이드를 쓰기 때문에 피검사를 굉장히 자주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피검사를 했는데 2.58, 2.54, 2.41, 2.36, 2.0, 2.11까지 좋아져서 GFR이 30, 32까지도 올라가게 됐습니다. 2020년에. 자, 그렇지만 이분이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시작할 때 반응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서 2020년에 다시 어택이 좀 강하게 또다시 와서 사이톡신을 또 한 번 하고 몇 번의 치료를 좀 세게 했는데 좋아지고 나빠지고 좋아지고 나빠지고 여러 번 반복을 하다가 결국에는 2022년 투석을 시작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환자들은 결국 투석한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자, 이분은 다른 신장내과 의사들이 벌써 10월 2019년에 투석을 하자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뒤로 미룬다고 해도 2019년 12월 정도는 투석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을 한 상태에서 2년 반을 투석을 안 하고 지연을 시킨 것에 대해서 이 치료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투석을 한번 하면 일주일에 3번, 한 번 갔을 때 3시간 반, 그러니까 총 환자한테는 거의 하루 종일 6시간, 7시간을 투석센터에서 써야 되는 그런 것을 일주일에 3번이나 해야 되기 때문에 투석을 2년 반이나 지연을 했다면 환자한테는 굉장히 큰 여파를 줄 수 있는 거를 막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좋았으면 좋겠지만 저희들이 환자에게 치료를 할 때 모든 사람을 100% 완쾌를 시킬 수는 없죠.
하지만 이제 완쾌되는 경우도 있고 좀 지연을 시키는 경우도 있는데, 두 번째 환자의 사례는 67세 남성이었습니다. 2014년, 벌써 9년 전의 이야기인데요. 그때 2013년에 크레아틴이 1.5였는데 2014년에 가면서 크레아틴이 1.16으로 안 좋아져서 신장내과를 주치의가 보냈는데, 그때 제가 신장내과는 아니었고요. 다른 분이 신장내과로 하다가 조직검사 때문에 저한테 second opinion으로 오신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단백뇨가 2 플러스, 혈뇨가 3 포지티브 나오니까 신장내과 전문의가 조직검사를 하라고 하는데 라고 해서 저한테 second opinion을 받고 저도 조직검사를 하라고 해서 그래서 조직검사를 제가 해드리고 다시 보내드렸던 환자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환자의 실제 조직검사 사진인데요. 이분은 IgA 신증이 나왔고 mesangial proliferative GN이라고 해서 IgA 신증으로 crescent도 보였는데 crescent이 좀 안 좋은 건데 그렇게 심하게 보이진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Solu-Medrol과 prednisone으로 치료를 했고 몇 번을 그쪽에서 치료를 하다 보니까 콩팥이 그래도 나빠져서 2.4까지 올라가면서 저한테 아예 옮기신 분이었는데요. 그런 다음에 몇 번의 IgA 신증이 안 좋아져서 prednisone 치료를 몇 번을 하고 이제 다른 치료를 몇 번을 해서 그러다 보니까 2.95까지도 좋아지게 됐습니다. 2015년에. 그러고 나서 계속 그것을 비슷하게 유지를 하다가 그런데 작년 8월에 다시 IgA가 갑자기 또다시 악화가 돼서 크레아틴이 3.27까지 올라가고 GFR이 19까지 내려가는 그런 일이 있어서 다시 고강도 스테로이드 치료를 했고, 그래서 1년이 지난 후에도 크레아틴이 1.64에서 향상이 돼서 유지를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현재 나이 76세, 저한테 아직까지 다니시고 계시는데요. 자, 2.64, 10년 전에 2.16이었습니다. 2.16이 2.64, 10년이 지난 후에도 2.64로 유지가 된다는 것은 거의 데미지가 아주 미세하게 있는 것 외에는 9년 동안 굉장히 유지를 잘했다고 볼 수 있는 환자겠죠. 단백뇨와 혈뇨가 나오면 이거는 신장 문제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전립선에서 나오는 혈뇨라면 당연히 비뇨기과인데 전립선이나 방광에서 나오는 게 아니면 이건 비뇨기과 문제가 아니고 신장의 문제거든요. 혈뇨는 어디서든지 나올 수 있지만 단백뇨가 나오면 신장내과로 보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많은 내과 <laughs> 선생님께서 비뇨기과로 보내는 그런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다는 게 좀 안타깝고요. 그리고 지난번 강좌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뇨가 없는 환자에서 단백뇨가 나오면 이거는 조직검사 하셔야 됩니다. 뭐 특정한 경우에 안 할 수도 있지만 단백뇨가 아주 미세하게 나오는 게 아니면 조직검사가 필요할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모든 사람이 조직검사를 하지는 않지만 그렇게 해서 도움이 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당뇨 있으면 혈뇨 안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서 혈뇨 나오면 방광이나 전립선에서 나오는 거 아니면 이런 분도 조직검사를 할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혈뇨에서 dysmorphic RBC라는 말이 나왔다면 이건 반드시 조직검사 하셔야 되고요. 물론 전립선 방광이면 비뇨기과 선생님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조직검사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 조직검사를 어떻게 하냐? 제가 대학병원에서는 제가 직접 조직검사를 했는데요. 이거는 자료 화면이고 저는 아니고요. <laughs> 신장내과 갈 경우에는 초음파를 보면서 환자가 배를 바닥에 붙인 누운 자세로 등을 통해서 초음파를 보고 바늘로 찔러서 조직검사를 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초음파 그림을 보면서 초음파 probe를 여기다 대고 바늘을 해서 꽂아가지고 콩팥을 이제 조직검사를 하는데요. 이렇게 조직검사를 초음파로도 할 수 있지만 방사선과 의사는 이제 CT를 이용해서 하얀색으로 빛나는 게 바늘이에요. 그래서 바늘을 이렇게 꽂은 다음에 CT를 보면서 꽂아가지고 조직검사를 합니다. 이렇게 CT를 이용해서 하는 거는 방사선과 의사만 하고요. 이렇게 초음파를 이용한 신장 조직검사는 신장내과 의사도 하고 방사선과 의사도 하는데, 보통 대학병원에서만 신장내과 의사가 조직검사를 직접 하는 경우가 태반이고요. 저도 대학병원에서는 제가 직접 조직검사를 이렇게 했는데, 이제 대학을 졸업을 하고 나와서는 대부분 그냥 방사선과 의사한테 이렇게 조직검사를 하라고 맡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조직검사하는 바늘이 손이 요만한데요. 바늘이 이렇게 깁니다. <laughs> 이렇게 긴 바늘을 한 요 정도까지 찌르기 때문에 이게 10cm 이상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좀 무시무시한 바늘이 들어가는 것처럼 생각은 들지만 실제로 조직을 떼내는 거는 요 끝에서 요만큼을 떼내는 거기 때문에 볼펜 심 정도밖에 떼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위험한 시술은 아닌데요. 문제는 콩팥내과 전문의는 굉장히 conservative, 보수적인 집단입니다. 다른 심장내과나 뭐 일반외과, 이렇게 외과 의사들이나 과격한 치료를 많이 하시는데 신장내과 전문의들은 대부분 과격한 치료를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조직검사도 약간 발발 떨면서 다른 과 의사들보다는 굉장히 조심성이 많아요. 문제는 너무 조심성이 있다 보니까 조직검사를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경우가 다른 사람들이 조직검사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경우에 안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조직검사하면 감염이 날 수도 있고 출혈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말을 저도 하고 <laughs> 많은 신장내과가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감염이라는 게 바늘을 이용해서 어디를 뚫게 되면 모든 시술은 다 감염의 가능성은 있죠. 콩팥 조직검사에서 훨씬 더 감염이 많은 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말을 하고 출혈도 바늘로 간을 조직검사할 때 출혈하는 거는 훨씬 높은데 콩팥보다 간 조직검사 하시는 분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콩팥내과 전문의는 이것도 출혈도 그거 찌르면 출혈이 돼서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부작용에 대한 말을 좀 세게 하다 보니까 환자가 이걸 듣고 안타깝게도 조직검사를 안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이 돼서 좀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린 이런 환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조직검사를 했으면 2014년에 크레아틴이 2.16이었는데 이 9년이 지난 이 상황에도 크레아틴이 거의 비슷한 레벨에 유지할 유일한 이유가 이분의 질환의 정확한 원인을 알았고 그 원인에 대한 이렇게 치료를 제대로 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 조직검사를 하지 않았더라면 특별한 치료를 안 하면 2.4가 2.7이 되고 2.9 그리고 3.5, 그 다음에는 4.0 이렇게 하면서 2018년 정도에 아마 투석을 하셨을 가능성이 꽤 높게 되겠죠. 그런데 그 2023년이 돼도 투석을 안 하고 이렇게 지탱하실 수 있었던 이유는 조직검사를 통한 원인에 맞는 치료를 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만약에 당뇨가 없으신데 단백뇨가 나온다, 아니면 당뇨가 살짝 있었는데 심한 단백뇨가 나온다, 그러면 조직검사를 반드시 고려를 해보셔야 되고요. 원인 모를 혈뇨가 나와도 조직검사가 필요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충분히 조직검사에 대해서 고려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